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보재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 연비와 공간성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다목적 수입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푸조의 삼공팔, 삼공팔 모델 중에서도 왜건형으로 분류가 되는 공간성 확실히 나오는 에스더블유 모델, 삼공팔 에스더블유 모델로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이천십이 년에 생산을 한 이천십삼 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이 두 군데 있습니다. 뒤쪽에 트렁크 한 번과 조수석 뒤쪽 펜더 한 번, 총 두 군데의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푸조 삼공팔 에스더블유 일 점 육 이에이치디아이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푸조의 삼공팔이라고 하는 모델 중에서 에스더블유 왜건형 모델로 분류가 되는 차량이죠. 이 차량이 크게 두 가지가 굉장히 유명한 모델인데, 일단 첫 번째로는 이 공간성 면에서 사실 국내에서 왜건형 모델들이 신차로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그 틈새 시장을 비집고 들어갔던 모델이 이 모델로 보시면 되고, 실내 공간이 적재 공간까지 포함해서 웬만한 소형 에스유브이 정도가 나오는 차량이에요. 두 번째로는 이렇게 넓은 공간이 나와주면서도 연비가, 공인 연비가 무려 십팔 점 일 킬로미터에 달하는 모델입니다. 공간과 연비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인원이 편하게 탑승을 하면서 짐도 많이 넣어야 된다, 이런 분들, 혹은 레저 활동을 하는데 내가 짐이 좀 크다, 이런 분들, 혹은 내가 영업직으로 종사를 하고 있는데 짐과 연비가 동시에 나와야 된다, 이런 분들에게 추천을 드릴 만한 차량이고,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사백구십, 연비로 차량 가격을 충분히 뽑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사백구십만 원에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외관 디자인 보여드리면 삼공팔이라고 하는 모델 중에서 이제 준신형 바디로 분류가 되는 모델이에요. 한 번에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는 디자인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디자인의 가장 큰 특징은 밑으로 범퍼 하단부 쪽으로 엘이디 주간 주행등이 올라가기 시작을 하는 그런 디자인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구형 바디가 아닌 준신형 바디로 준비를 했다라고 고지를 드리고, 옵션은 양쪽으로 순정 에이치아이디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라이트 투명도 괜찮습니다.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다크 그레이요. 쥐색 바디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유지 관리 면에서 편리한 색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루프 글라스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 위쪽이 전부 통유리로 마감이 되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옆으로 보시면은 에스유브이 차량은 아니지만 차량의 이 사이즈 자체가 에스유브이급으로 나오다 보니까 더 많은 적재를 도와줄 수 있는 루프 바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 측면부 쭉 보여드리면 차량이 굉장히 길어요. 이 왜건형 차량들이 뒤쪽을 더 많이 빼면서 차량 길이가 길어지는데 그런 부분을 감안을 해봤을 때 뭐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는 딱히 보이지가 않고요. 뒤쪽엔 리어 디자인 보여드리면 푸조의 이 왜건형 모델들의 패밀리 룩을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삼공팔 에스더블유라고 레터링 만나보실 수가 있고 이 에이치디아이 경유 엔진 일 점 육 경유 엔진을 사용을 하는데 이 에이치디아이 엔진이 올라가다 보니까 환경 규제에는 당연히 걸리지가 않습니다. 이 차량에서 자랑을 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적재 공간이죠. 지금 적재 공간을 보여드리면 웬만한 소형 에스유브이급으로 적재 공간이 나와주는 차량이에요. 일 열, 이 열 인원이 편하게 탑승을 하고도 많은 적재 공간이 나와주는 차량이기 때문에 많은 짐을 실어야 되는 분들에게 정말 특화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 이 열 시트도 폴딩이 되기 때문에 더 긴 짐이라든가 더 큰 짐을 운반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이 차량 꽤 괜찮은 선택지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반대편 조수석 측면부 쪽에서 문콕이 하나 정도만 있고요. 다른 부분에서 큰 스크래치와 데미지는 볼 수가 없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 에스더블유 모델들을 구매해 가셨던 분들을 생각을 해보면은 어, 물론 데일리 카로 사용을 하시려고 구매하셨던 분들도 계시는데 일단 내가 짐을 옮겨야 된다 이런 분들이 좀 구매를 많이 하셨어요. 그런 분들 중에서 이제 상자로 된 짐 있잖아요. 비나 눈에 맞으면 안 되지만 뭐 일 톤 화물차까지는 필요가 없다 이런 분들께서 이 차량으로 많이 선택을 하셨고, 또 다른 분들이 이제 레저 활동, 낚시라든가 혹은 자전거 뭐 이런 큰 장비를 싣고 다녀야 되는데 연비도 잘 나와야 된다 이런 분들께서도 이 차량 많이 선택을 하셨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차량은 확실히 이 가격 대비 연비도 좋고요. 사이즈가 잘 나오는 다목적 차량이기 때문에 쓰임새가 굉장히 많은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 어, 최근 들어서 에스더블유 모델은 물량이 많지가 않아요, 이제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오랜만에 준비해서 보여드리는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 차량 기다리고 계셨던 분들은 오늘 놓치지 마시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서 옵션을 보여드리면 라이트 조사각은 삼 단까지 제어를 하실 수가 있고요. 에코 버튼이 올라가고 오토 라이트 핸들 양쪽으로 순정 paddle shift, 밑으로 보시면은 순정 크루즈 컨트롤을 올리는 차량입니다. 자, 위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루프 글라스 통 유리로 마감이 되는 차량이고요. 또 위쪽에 햇빛 가리개는 이쪽에 버튼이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자동식으로 제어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앞쪽에서 이씨엠 룸미러 앞뒤로 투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는 위쪽으로 따로 빠져 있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상단 매립형으로 내비게이션 포함을 한 후방 카메라, 연동해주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밑에서는 순정 미디어 버튼, 순정 미디어 창, 풀 오토 에어컨 포함한 공조기, 레인 센서 포함한 오토 와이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밑에서 핸들 리모컨으로는 미디어와 핸즈프리를 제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가 십일만 육천칠백팔십 킬로미터예요. 딱 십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고 들어온 모델로 보시면 되는데, 자, 이제 국내 같은 경우에도 어, 이런 에스더블유, 그러니까 왜건형 모델에 대해서 큰 기피 현상은 이제는 예전만큼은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내 시장이 왜건, 왜건 모델들의 이제 무덤이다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최근에는 어떻게 보면은 국내 시장 자체도 유럽 형식으로 좀 많이 바뀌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 왜건이 사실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그 대륙이 유럽이에요. 유럽 사람들이 어, 모든 어떤 물건을 구매를 할 때 이 경제성에 대해서 굉장히 좀 민감하게 작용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차를 볼 때도 마찬가지인 게 연비도 잘 나와야 되고 공간도 잘 나와야 되고 그러면서 가격이 비싸면 안 된다. 그 요소를 잘 채워주는 브랜드가 이 푸조예요. 연비 잘 나오고요, 공간성 잘 나오고 그러면서 차량의 가격이 그리 비싸지 않은, 그렇기 때문에 유럽에서는 이런 차량들이 굉장히 많이 팔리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일단 한번 경험을 해보시면은 이 공간성 면에서 정말 감탄을 하실 수밖에 없으실 거예요. 웬만한 짐이 다 들어가고 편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이제 내가 짐을 많이 싣기 위해서 비싼 에스유브이라든가 혹은 더 비싼 풀사이즈 에스유브이 뭐 이런 차량들을 구매할 필요가 없이 요 정도 가격으로만 딱 구매해도 괜찮은 차량이 분명히 나와주는 시장이 이 에스더블유 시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다리시는 분들이 분명히 많다라고 알고 있어요. 오늘 놓치지 마시고요. 자, 오늘 저랑 같이 연비와 공간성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수입 다목적 차량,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푸조의 삼공팔 에스더블유라고 하는 모델 오랜만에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원래 중고차 시장이 꽤 있었어요. 하지만 이 차량 자체가 가격 대비 연비도 좋고 공간성도 잘 나온다라는 입소문이 나기 시작을 하면서 어느 순간 물량이 쭉 빠졌어요. 그래서 이제는 가끔가다 한 대씩 들어오거든요. 오늘 오랜만에 준비를 했기 때문에 기다리고 계셨던 분들은 빠른 연락을 부탁을 드리고요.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사백구십, 사백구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